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스라 육 장에 나오는 제이 성전의 완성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바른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 왕으로서 어떻게 통치하시는지 하는 걸 이해하고 거기에 발맞춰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은 아모스 삼 장에 말씀하신 대로 항상 미래에 있을 역사를 미리 예고하시고 거기에 그 시대에 태어난 사람들이 맞춰서 그렇게 신앙생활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알기만 해서는 안 되고 이제 실제 그 일에 구체적으로 동참을 해야 됩니다. 뭐 수없이 반복해서 얘기를 합니다만은 노아 시대는 백이십 년 전부터 앞으로 홍수가 내릴 테니 방주를 만들어라 이렇게 예고를 하셨고, 노아 가족은 실제로 그 얘기를 믿을 뿐 아니라 매일매일 방주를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의심했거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실천한 사람들을 조롱했죠. 아브라함 이후의 시대에는 아브라함이 앞으로 애굽에 내려갔다 다시 사백 년 만에 되돌아올 거다 이런 말씀을 예고하셨고 실제 그렇게 됐죠. 그 일을 뭐 준비한 사람들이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성경에 대표적으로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뽑아서 어, 모범되는 자를 얘기한 게 이제 모세입니다. 모세는 어, 왕궁에도 있었고 또 미디안 광야에 가서 에, 유목하는 그런 이드로라고 하는 이방 사제의 사위가 되기도 했는데 어디 있든 간에 에, 출애굽을 준비하는 일을 계속해 나갔습니다. 에, 모세가 그 시대에 태어나서 가장 바람직스러운 신앙생활을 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지금은 이제 예레미야가 어, 그 남쪽 유다의 멸망과 함께 칠십 년 후에 되돌아올 거라 하는 예언을 했는데 그 시대에 태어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는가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역시 과거 역사를 공부한 사람들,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들은 에, 노아홍수 때 노아나 또 출애굽 시대 모세처럼 하나님은 예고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신다 이렇게 믿고 이제 그 일을 구체적으로 행동으로 이제 참여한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이제 그런 에, 입장에서 봤을 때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어, 반드시 될 줄 믿고 준비한 사람과 반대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방해하거나 조롱한 사람들도 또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정말 그 페르시아로부터 해방이 돼서 고국에 돌아와서 어, 나라를 재건하죠. 선발대로 온 자들이 이제 고생을 많이 하면서 재건했는데, 어, 구약을 대표하는 사람이 뭐 에스라의 입장에서 봤을 때 다윗이라고 어, 이제 모델을 삼았고, 다윗이 한 일을 보면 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 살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이 시킨 건 아니지만 성전을 건축해 드렸고, 또 찬양을 부흥해서 하나님께 많이 작사 작곡에 불러드렸고, 또 제사를 삼십육 년 동안 하루에 스물네 번씩 그렇게 충분하게 드렸다. 자, 요것이 이제 다윗이 구약을 대표할 만한 이제 신앙인의 내용입니다. 그 삶의 내용이죠. 그래서 이제 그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 살면서 고생하던 사람들이 고국으로 만약에 정말 하나님이 귀환시켜 준다면 이걸 회복해서 나라 백성 모두가 다윗처럼 살아야겠다, 이런 결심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 어 고국에 돌아온 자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그 흩어졌던 백성을 모으고 또 다 파괴됐던 신앙생활을 회복하게 됩니다. 이제 뭐 말씀대로 사는 것 이제 회복해야 되겠고, 또 제사를 회복하고 찬양을 회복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일종의 요즘식으로 하면 소프트웨어적인 것이죠. 그런데 정말 하드웨어적인 것은 이제 성전을 건축하는 건데, 이게 뭐 시간이 걸리고 또 돈이 들고 뭐 여러 가지 노동력이 필요한 그런 일이기 때문에 가장 힘든 일이기도 하죠. 그렇지만 돌 하나도 돌에 남지 않고 완전히 파괴된 이제 성전부터 세우고, 그다음에 예루살렘 성을 다시 개축하고 이런 일을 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이 성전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좋은 일이기도 한데, 뭐 호사 담아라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또 그만큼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때 이제 사탄의 세력이 방해도 많습니다. 사탄의 앞잡이가 분명히 나타나죠. 어, 그래서 어, 하나님 나라의 기념책에 뭐 말라기 삼 장 십육 절에 나옵니다만은 성도들의 대화나 대화뿐 아니라 이제 더 확대해서 생각해 보면 그 행동들이 이제 다 기록에 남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성경의 내용을 우리가 또 조금 다른 면으로 해석하면 그 시대의 사람들의 행위에 대해서 다 기록이 하나님 나라 되고 있고, 그것이 어떤 식으로 기록되고 있는지 이제 세상에 공개된 내용이 이제 성경이라 이렇게 보면은 더 실감이 날 것 같아요. 이것은 뭐 제가 지어내서 하는 말이 아니라 그 계시록을 가보면은 예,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던 그런 사도 요한에게 어느 주일날 하늘에서 예수님이 직접 내려오셨죠. 그리고 그 당시에 막 개척됐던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기념책에 계속 그 성적을 예, 기록하고 있고 잘하는 것 못하는 것이 정확히 정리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 중간 성적표를 갖다 보여주시죠. 그리고 그것을 각 교회에 기록해서 편지로 보내, 이런 말씀하십니다. 예, 그렇다고 보면 어, 결국 거기에서 공개된 내용은 하나님 나라 기록되어 있는 것이 세상에 공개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제 그걸 바탕으로 이제 구약도 보면 구약에 있는 내용들이 실제로 하나님 나라의 그 나라나 개인에 대한 평가가 기록되었고, 그것이 대표로 그 시대에 뭐 왕을 뽑아갖고 이제 공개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하나님 나라의 보관 중 그 이 기념책에 이제 하나님 일을 방해하는 자라는 그 사람 이름으로 명단에 올라가면 그건 누가 지우겠습니까? 그건 뭐, 어, 우리가 죽은 다음에 심판을 받게 되는데 거기서 반드시 큰 처벌을 받게 될 거다. 반대로 이제 하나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자로 기록이 되면 뭐 그것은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기념될 만한 축복받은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를 이런 지난 역사를 공부하면서 이제 결심해야 됩니다. 어떤 삶을 선택할 것인가. 어, 지금은 이제 역사 예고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죠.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해라. 이런 말씀이 이제 예고된 거고, 이제 그 말씀에 따라서 지금 세계 역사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뭐 티비나 이런 데를 보면 뭐 여러 전문가들이 나와서 미래를 전망하고 현재를 설명하지만 그건 이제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고, 에, 세상을 창조하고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믿는 우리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예고하신 역사의 예고대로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봐야죠. 그래서 어, 복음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유대로 사마리아로 또 국경선을 넘어서 소아시아로 유럽으로 미국으로 태평양 건너 지금 한국으로 이렇게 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때에 태어나서 어떤 사람으로 살 건가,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동의하고 동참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이제 기념책에도 하나님의 나라의 조력자이자 도움을 주는 자로 기록될 것이고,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에 있어서 방해자가 되면은 그 기념책에 아무도 지울 수 없는 그런 이제 가룟 유다 같은 자가 낙인이 찍힐 것이다 하는 것을 생각하고 어떤 삶을 살 것인가를 결정하고 살아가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을 확인하면서 이제 이 에, 나라가 회복되는 시대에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방해꾼으로 기록이 됐고, 어떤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기념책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도, 도움이 되는 자가 되도록 기록됐는지 그것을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한번 에, 뭐 지나간 성경이지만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우선 사 장을 보겠습니다. 에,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사람들, 이런 식으로 이제 주제가 아, 선정이 되고 여기에 명단이 들어가면 이제 곤란한 거죠. 어, 남쪽 유다가 성전을 건축하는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다윗이 에, 먼저 시도해서 하나님께 축복받았던 그 일을 이제 다시 시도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에, 이제 북쪽에 그, 어, 이 잔류했던 어, 그런 이제 우상 숭배자들이 에, 이 남쪽 유다가 성전 건축한 데 와서 자기도 참여하고 싶다 그랬을 때 이제 거절하죠. 어, 자기들은 순수한 마음으로 온전한 신앙을 가진 자들, 그들의 헌금을 통해서 노동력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북쪽에 있던 사람들이 이제 완전히 그 속내를 드러내 가지고 어 이제 방해꾼이 됩니다. 이제 원래는 이제 방해를 하려고 이들이 온 거겠죠. 어 그래서 어 이제 이들이 그 당시에 황제였던 사람들에게 이 뭐 상소문을 만들어 갖고 올리죠. 그래서 뭐 그들이 주장 내용을 들어보면 자기들도 뭐 남쪽 유다와 같은 민족이었는데 과거 역사를 한번 조금만 공부해 보면 우리 민족이 얼마나 배신을 잘하고 배은망덕한 민족인지 알 건데 고레스 왕이 실수한 것 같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이들이 힘을 얻게 되면 이제 독립운동을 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땅도 그 고레스 왕의 그 영지에서 어, 이 유대인의 땅으로 돼버려서 국토도 줄어들 것이고 여기서 걷어가는 세금도 내질 않기 때문에 조공도 줄어들 거다. 뭐 경제적으로 뭐 정치적으로 큰 손해가 나서 에, 이제 후회를 할 거다. 그러니까 이 성전을 개축하거나 또는 이제 나라를 재건하지 못하도록 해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 조서를 썼는데 굉장히 잘 썼어요. 그래서 읽는 사람들이 보면 어, 뭐, 그 얘기에 공감하지 않을 수 없는, 그래서 하나님의 이런 조서의 내용을 하늘에 또 기록해 놨고 이제 세상 사람들에게 공개를 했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성전을 건축하는, 즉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는 자들이 올린 조서가 하도 기가 막혀서 이제 하나님이 에, 세상에 공개한 것입니다. 당시의 왕은 이제 아닥사스다 왕인데 그들에게 올린, 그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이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그리고 자기들이 어, 이 페르시아의 신하인 척하면서 에, 그런 내용으로 쭉 이렇게 에, 조서를 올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글이 그런 잘 썼고 재주가 있는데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하나님의 역사 예고와 또 진행에 도움이 되는 쪽으로 써야죠. 이렇게 방해가 되는 쪽으로 쓰면 글재주가 아까운 거죠. 그리고 어, 이것이 어, 이제 결국은 하나님 나라로부터 이제 크게 저주받을 짓을 했다고 보는 거죠. 이것이 이제 결국은 아닥사스 왕을 설득하게 되고, 이십삼 절에 보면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처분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들, 동료 앞에서 낭독되며 그들이 예루살렘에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렇게 해서 결국 공사가 이제 그치게 되죠. 그리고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우리가 이 사람으로 태어나서 어, 뭐 믿든 안 믿든 하나님께서 이제 인간을 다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이 분명히 이제 어, 역사가 반복되면서 미리 미래의 역사를 예고하고 그것이 이제 일을 해오셨다, 성취하셨다는 것은 이제 뻔히 아는데, 에, 자기 당대에 일어나는 이제 하나님 하시는 일에 어떤 형태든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이나 이런 작품이나 무슨 조서 같은 걸 통해서 방해하는 행동을 해가지고 이런 것이 그 방해한 그 조서의 초본이 하나님 나라에 보관될 정도가 되면 큰일이죠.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와서 심판받을 때 어떻게 될까 이제 두렵죠. 그리고 그런 이름이 기록된다는 게 큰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되는데요. 이제 세월이 많이 흘러갖고 왕이 이제 다리오 왕이 이제 즉위를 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많은 기도를 했겠죠, 지도자들이. 그러면서 이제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선지자 스가랴가 이스라엘 하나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인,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더니, 그래서 이제 다시 성전을 건축하자 이렇게 이제 에, 공포를 하고 이제 격려를 해서 중단됐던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결국은 이제 하나님의 일을, 특히 좋은 일, 하나님 기뻐할 만한 일을 할 때는 우리가 꼭 알고 넘어가야 할 것이 방해꾼이 있다. 예, 예, 사탄이 이제 그걸 방해하고 그 당시에 그 세력 있는 사람들을 충동질해서 이제 어, 대적하게 만드는 이제 그런 것이 꼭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사는 게 중요합니다. 이걸 모르고 살면 되게 이런 방해가 있을 때 겁을 먹고 이제 모든 걸 포기하고 중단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걸 이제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에베소 육 장에 보면 이제 바울이 이제 그 신앙생활은 영적 싸움이다 이런 얘기를 한 것입니다. 어, 영적으로 보면 사단과 그 앞잡이들이 이제 반드시 방해를 한다는 걸 알고 어, 무슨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해야 되는 거죠. 그럴 때 낙심하지 말 것은 항상 방해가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배후에서 도와주기 때문에 믿음으로 나가면 이제 결국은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싸움은 이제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 보면 이제 그 선지자 학개와 그 스가랴, 어, 그 뭐 또 잇도라고 하는, 잇도라는 사람이 이제 앞장에 서가지고, 어, 스가랴 선지 잇도의 손자 스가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라는 사람이 앞장을 서서 이제 하나님이 다시 에, 이 일을 도와줄 거라고 하는 이제 기도응답 받고 예언을 하고 이제 시작을 하죠. 그랬을 때 이제 이 페르시아에서 어, 이쪽 지역을 관할하는 그런 총독이 이제 깜짝 놀라가지고 왜 이런 일을 하느냐 그러면서 이제 문제를 삼죠. 어, 여기 보면 그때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내와 그들이 동관들이 다 나와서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했느냐 이러면서 질문하죠. 예, 이럴 때 이제 그 유다 장로들이 또 이 상황을 설명하죠. 이제 원래는 지금 다로, 다리오 왕이지만 이 페르시아를 개국한 그 대왕, 어, 그런 이제, 어, 고레스 왕께서 이걸 허락하신 사업인데 이게 여러 가지 사정으로 중단되어 있다. 그런데 이걸 다시 재개하는 것이 선왕의 뜻을 받드는 것이니까 이걸 다시 재개하게 해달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자세한 내용을 쭉 얘기를 하는데, 어, 이제 그 총독들이 들을 때 이게 이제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어, 뭐 세월이 많이 흘러가지고 일이 중단돼 있지만 이게, 어, 나라를 개국한 대왕 고레스의 뜻이라면 중단돼서는 안 되는 거죠. 어, 왕들은 이제, 뭐 자기들이 믿는 신의 명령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신 다음으로는 나라를 개국한 왕, 그 왕의 명령을 이제 계속 수행해 나가는 것이 정통성을 유지하는 것이고 바른 정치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 그런 일이 있었는지 잘 모르는 거죠. 뭐 왕이 계속 바뀌고 또 이제 뭐 페르시아가 당시 한 백이십칠 개 나라를 속국으로 만들었다 그러는데 지금 뭐 우리 현세에서는 이제 중국이 큰 나라이지만 미국 같은 나라, 다시 페르시아는 이제 더 큰 제국을 넓은 땅과 수많은 식민지를 거느린 큰 나라였는데 그 많은 식민지 중에서 뭐 유대라고 하는 나라는 아주 보잘것없죠. 뭐 그런 나라에서 무슨 일이었는지 에, 뭐 워낙 많은 이제 뭐 사건 사고들이 있다 보니까 관심도 별로 없었고 그랬는데 이제 기도를 많이 한 탓으로 아마 어, 이들의 보고가 어, 당시 다리오 황제에게 이제 전달이 됐고 그것이 관심을 끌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잘 그 조서를 읽어보니까 어, 이제 그런 그 과거 초대 황제 고레스의 이제 명령서가 있다는 거죠. 에, 그래서 이제 그것이 정말 있는지 한번 찾아보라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찾게 됩니다. 어, 그때 이제 이런 의견을 들어가지고, 어, 이 총독들과 장로들이, 에, 그 다리오 황제에게 보낸, 네, 그 뭐 어떤 상소문의 이제 초고가 여기도 또 나오게 되죠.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은 아까 서두에 얘기한 성전을 건축하는데 방해한 사람들의 명단과 에, 그들의 그 상소문의 초고가 이제 기록되는 것과 완전히 반대로, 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 기뻐하는 일만 하는 만한 일에 이제 도움이 되는 그런 글을 쓴 사람들은 이제 완전히 복된 사람들이죠. 네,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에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닥드내와 스달보내와 그들이 동관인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황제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렀을 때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하면서 이제 쭉 이제 그 글을 썼는데 이 글이 참 아주 잘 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글을 글재주가 있는 사람만큼 많은 글을 씁니다만은 그것이 뭐 세상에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고 뭐 유익하겠지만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기념책에 기록되고 보관될 정도가 되기는 힘들죠. 이런 글이 최고의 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도 하나님 나라까지 상달되고 보관될 만한 글이라는 건 결국 어 하나님의 역사 예고하신 일에 보탬이 되는 이제 그런 글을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또 이름이 기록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그 한번 어, 이 그 초본 읽고 이 상소문을 읽고 이제 다리오 왕이 정말 그런가 안 그런가 이제 깜짝 놀랐죠. 그래서 한번 에, 가서 찾아보라. 에, 그래서 이제 종들이 나서서 어, 이런 과거에 그 고레스 왕의 에, 그런 어떤 조서가 있는지를 한번 어, 찾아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이제 그것이 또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봐야 되죠. 발견이 됩니다. 다행히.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육 장이죠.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에, 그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을 때 이렇게 되어 있죠. 그 이제 페르시아 전에는 이제 대제국이 바벨론과 메대였었는데 두 나라를 페르시아가 공격해서 점령하고 에, 지배하게 되죠. 그런데 이제 바벨론에도 뭐 그 큰 나라였기 때문에 많은 문서들이 보관돼 있었고 또 메대에도 보관이 돼 있었는데 어, 고레스 왕의 조서가 뭐 많이 있었겠지만 이제 세월이 흘러면서 다 없어졌고 그 기록된 것이 아마 에, 처음에 기록된 내용일 것 같은데 그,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두루마리로 메대 악메다 궁성의 창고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그 보니까 정말 어, 그 유대 쪽의 사람들과 거기 총독들이 쓴 에, 그런 상소문의 내용과 일치되는 거죠. 깜짝 놀랐죠. 그래서 이제 어, 다리오 왕이 아, 내가 왕으로서 참 부족하구나. 에, 이 나라를 개국한 위대한 왕 고레스의 명령을 모르고 지냈다니. 그러면 자책하면서 이제 에, 그 자기가 앞장서 가지고 이 공사를 재개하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죠. 그러면서 이제 더 좋은 것은 어, 칠 절 보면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이렇게 명령했죠. 그리고 어, 이제 제가 미안한 마음도 있고 이제 하나님 주신 마음이죠. 이 성전을 건축할 때 어, 뭐 노예생활 하다 돌아간 사람이 무슨 재정적인 여유가 있겠는가. 그러니까 강, 뭐 유브라데스 강 건너편에서 걷는 세금, 즉 국고에서 성전 건축의 비용을 대라, 이렇게 됩니다. 내가 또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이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그 비용을 다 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또 그 성전에서 그들이 하나님에게 바칠 그 제물도 부족할 테니까 제물도 달라는 대로 다 주라. 날마다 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요구하는 건 뭐냐면 그 뭐 저기 고레스 왕의 그 조서 원본을 이제 확인해 보니까 유대 나라가 믿는 그 여호와 신이 대단한 존재라는 걸 알게 됐고, 자기가 이렇게 은혜를 베푸는 대신에 자기와 자기 왕자들을 위해서 기도만 부탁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너무 좋은 거죠. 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 중에 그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이제 너희 육신의 아버지들도 자식이 떡을 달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는데 뱀을 줄 줄 알겠느냐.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자녀된 성도들이 구할 때 좋은 걸 주지 않겠냐. 그러니까 구한 것보다 더 좋은 걸 준다는 말씀이죠. 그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이런 전례를 보면서 아, 이것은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사탄이 그 질투해서 이렇게 방해를 하고 겁을 주지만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기게 하시고 또 구한 것보다 더 좋은 걸 주시는구나. 그런 믿음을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얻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런 다음엔 이제 다시는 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아주 추가 명령을 하죠. 또 내가 명령을 내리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고 그를 그 위에 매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할 것이다. 그리고 또, 어, 그 유대인들이 믿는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릴 것이다. 이렇게 해서 에, 그 유대인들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런 신앙 고백까지 하게 됩니다. 만일 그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 성전을 헐친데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우여곡절 속에 성전을 이제 건축하고 그리고 이제 그 봉헌하게 되죠. 그 성전 봉헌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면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을 삼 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이렇게 해서 결국 성전 봉헌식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 오늘 얘기는 뭐 이 변화의 시대에 굉장히 그 복잡한 내용을 이제 짧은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우리는 이제 어느 시대를 살든지 이제 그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역사의 예고가 있고 이제 그 역사의 예고를 따라서 살게 마련이죠. 어, 그런데 이제 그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의 계획에 방해가 되는 자들이 명단이 있고 또 그 무슨 방해를 했는지 하는 내용이 이제 하나님 나라의 기념책에 기록이 되고요. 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정확히 알고 거기에 미력이나마 동참하고 동역하는 그런 사람들의 명단과 어떤 일로 동역을 했는지 하나님 일에 보탬이 되게 했는지 하는 내용이 또한 기록이 된다. 그런 내용들이 이제 모아져서 하나님 나라의 기념책에 기록됐다가 지금도 기록이 돼 있겠죠. 세상 사람들에게 이제 공개하는 것이 이제 성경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하는 것을 이제 이, 이런 걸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죠. 어, 뭐, 어, 오늘 말씀의 중간에도 얘기했습니다만, 현재도 역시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고, 현재 역사의 예고는 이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달려있다. 우리가 이제 이런 시대를 이제 살아가다가 결국 이제 하나님 나라로 가게 될 텐데, 오늘 이제 과거 역사를 이제 되짚어 보면서 두 종류의 사람 중에 이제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일, 특히 이, 이 대목이 이제 성전 건축인데, 방해하는 자들, 그 자기 재주를 하나님 일에 방해하는 데 쓴 그 글재주 있는 사람들, 초본까지 그게 기록에 남아 있다는 거죠. 또 도움이 되는, 하나님의 일이 잘 되도록 도움이 되는 그런 글재주를 거기에 사용한 사람들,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명단이 올라 있다. 우리가 어떻게 살 건가? 자기 달란트에 따라서 자기 시대에 자기 위치 또 지위에 따라서 어떻게 살 건가를 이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각자가 생각하고 결심하고 삶의 방향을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말씀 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